버스 전용 아니에요?
아니, 이쪽 안쪽으로 내시면 돼요. 어! 야! 똥개 새끼! 너 웬일이야, 이게? 야야야! 일단 차 대고 좀 보자. 어. 야, 똥개 새끼! <laughs> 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장 이거 비싼 거 같은데? 이거 정장에다가, 외제차에다가. 뭐야? 뭐 도둑질 했어? 훔쳤어? 뭐, 씨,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존나게 반갑네, 이 새끼, 이거?
야, 나는 존나 안 반가운데 어떡하지?
야, 신병, 족밥, 그냥 짬밥, 찌글찌글 짬치가 하나 들어왔네.
이병 김대범, 예, 그렇습니다.
너 몇 월 군번이야?
예, 사월 이일 군번입니다.
이 일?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야, 나 씨발 삼월 삼십일일인데 씨발 나랑 이틀 차이 나네. 야, 한 삼 일만 씨발 더 일찍 오지 그랬냐 이 새끼야. 아, 내 밑으로 들어와가지고 씨발 군생활 좆도 꼬였다 이 새끼야.
어, 어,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야, 너 이제부터 내 전용 똥개니까 그냥 내가 야 똥개야 하면은 똥개 내 발로 걷지. 내 발로 기어서 씨발 나한테 오는 거야, 알겠지?
개처럼 말입니까?
새끼가 내가 씨발 말하는데 어디서 토를 달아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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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죄송합니다.
개처럼 씨발 기어서 오라고 이 새끼야.
아, 예, 알, 알겠습니다.
야, 까불지마 이 새끼야. 나 밖에 있을 때 깡패하다 와가지고 우리 부대 고참 씨발 나 아무도 못 건드려 이 새끼야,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연습이나 한번 할까? 아이 똥개야, 저기 쓱 갔다 와.
어, 어떻게 말입니까?
내 발로 기어오라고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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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 멍멍, 멍, 멍멍, 멍멍.
우리 아이 똥개 다시 와.
마, 이 새끼가 이등병 새끼가 뭐 밖에서 뭐 깡패하다 왔다고 배는 게 없나 이 새끼야. 지금 청소 시간에 이거 짱 밖에서 뭐해? 그 이등병 새끼가 씨발 싸제치를 아닙니다 이 개새끼고. 지길빌라 이 새끼가 진짜 뭐하는 임마 니 여기서 뭐, 뭐라 하나 이 새끼고 대답 안 하고.
보는 사람 없지? 야, 이 씨발놈아.
어, 야, 뭐, 뭐, 왜 그러노?
야, 너 내 밖에서 뭐 하던지 알지 이 새끼야.
이마 니 군대에서 이러다 큰일 난다니.
닥치 씨발놈아. 야, 너 씨발 휴가 나갈 때 내 동생들 다 풀어가지고 이병수 앞에서 너 씨발 다구리 치게 할까 이 새끼야? 내 못할 줄 알아 이 씨발놈이 진짜로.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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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일병 그 진, 진정하고 내, 내, 미안하다. 그래. 아, 안 그랬대, 안 그랬대.
내가 싸제를 입든 뭘 입든 신경 쓰지 말라고 씨발.
아, 알았다, 알았다. 미안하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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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어우 저 개새끼 저거 씨. 아이 똥개 새끼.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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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야, 이 새끼야.
이병 김대범,
네가 내무실 청소도 씨발 안 하고 내가 할 짓을 안 하니까 씨발 지금 고참들이 나한테 지랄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병 김대, 이병 김대범. 죄송합니다.
시키는 거 똑바로 해라 이 새끼야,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아이 김상병, 김상병.
어, 그래. 그 김일병 불렀나?
나 이제 일병도 달았는데
어, 그래, 왜? 축하해.
청소 열애 좀 시켜주지.
아이, 당연하지. 그, 그, 넌 청소 안 해도 된다.
그래 그래, 그 위에 저 병장들이랑 얘기를 좀 잘 해주고. 저
아, 내가 잘 얘기할게. 내가 간부들하고 병장들한테 잘 얘기할 테니까 쉬어. 눈에 안 띄게 쉬어. 그래, 그래, 갈게.
그래 그래. 아우 말은 잘 듣네. 아 뭐 청소를 안 하니까 또 심심하네. 아 똥개! 똥개 새끼!
멍멍, 멍멍. 이병 김대범.
야, 뭐 청소는 뭐 똑바로 했어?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똑바로 한 거야 이게 지금?
예, 여기 깨끗이 쓸었습니다.
야, 침, 가래침 이렇게 만든 게 청소한 거라고 지금 이게? 어?
아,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바로, 아, 아, 예, 바로 청소하겠습니다.
이 새끼 표정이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고참 얘기하는데. 깨끗이 하라고 이 새끼야. 뭐 씨발 뭐 뭐야?
어, 와, 더럽다. 아, 더러워. 청소 빨리 해, 똥개 새끼야, 빨리.
아, 예, 알겠습니다.
이 새끼 청소를 똑바로 안 하는 거야, 이 새끼가. 아, 김병장 와봐.
어, 어, 그래. 그 김상병 불렀나?
그 이번 주말에 외박 나간다면서.
아, 이게 볼일이 좀 있어갖고 외박 신청했지.
그 내가 나갈게.
분명히 못 나가는데.
그러니까 당신이 취소를 해야 내가 나갈 수가 있으니까 내가 나간다고.
볼일 때문에 그런 건데 그걸 어떻게 취소해? 좀 봐줘.
아니, 내가 나갈게. 대신 내가 좋은 거 하나 준비했다. 그거 하나 줄게.
어, 김상병 좋은 거 해준다고?
어, 고참 대접 해줄게.
어, 어떤 거? 김상병이 고참 대접 해줘서 고맙지. 그래, 그러면은 내가 지금 중대장님한테 말씀드려서 외박 취소할게. 그래, 그래.
아, 어, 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미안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이, 똥개 새끼! 이리 와.
일병 김대범.
이 새끼 어디 뭐 관등성명을 대고 있어. 이제 뭐 짬 좀 돼? 야, 다시 가서 멍멍하면서 와, 임마, 이 새끼야.
멍멍, 멍멍, 멍멍.
기상.
아,
이 새끼 이제 짬 좀 된다고 뭐, 씨, 목소리 힘들어가네.
죄송합니다.
야, 이거 니 카드지?
아, 제 카드를 왜 갖고 계십니까?
니 관물대에서 뺐지? 야,
아, 제 카드를 꺼내가시면 어떡합니까?
아, 손나, 임마. 야, 휴가 나가는데 잘 쓸게.
아니, 안 됩니다.
뭐가 안 돼, 이 새끼야. 어?
아니, 남의 카드를 왜 가져가십니까?
내 카드가 니 카드고 니 카드가 내 카드지, 이 새끼야.
아, 진짜 안 됩니다, 이거.
아, 안 돼?
예.
진짜 안 돼?
예, 안 됩니다.
어? 어, 야, 그럼 꺼내가. 니가 알아서 꺼내가.
아이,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야, 야, 손만 대봐, 손만 대봐. 성희롱, 씨발, 바로 신고할 거니까, 이 새끼야.
아이, 이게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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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참몸, 야, 고참몸이 어디 손을 대, 이 새끼야. 어디 고참몸에 손을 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돌았나. 가져가봐.
아, 부모님이 카드값 내주시는 겁니다.
어디, 씨발, 손을 어디, 어디서 손을 대냐, 이 새끼야.
아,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진짜.
나는 부모님 없냐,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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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엄마 아빠 없어, 이 새끼야. 어디 엄마 아빠를 팔고 있어, 이 쌍놈 새끼가. 아이, 똥개 새끼! 이리 와.
상병 김대범.
야, 이 새끼 이제 관등성명 되는 성명 달았다고?
병장님, 아, 저도 이제 다음 달이면 병장인데, 아, 이거 후임들도 이렇게 많이 보는데, 아, 좀 대접 좀 해주십시오.
대접 좀 해주십시오. 이 새끼가 돌았나, 진짜로. 야, 이 새끼야. 너 씨발 옛날처럼 애들 보는 앞에서 존나 참아져 볼래, 이 새끼야?
아, 이제 짬 대우 좀 해주십시오. 아, 진짜.
아, 짬대우 해달라고?
예, 그렇습니다.
짬대우 해줘?
예, 그렇습니다.
짬대우 해줄게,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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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임들 앞이지 않습니까?
짬대우 해줄게, 이 새끼야. 엎드려 뻗치라고, 이 새끼야.
아, 아, 아.
너희들 앞으로 이 새끼 씨발 고참 대접하지 마, 알겠지? 빨리 빨리 움직인다!
알겠습니다.
그냥 똥개라 불러, 똥개라, 알겠지? 빨리 빨리 움직인다!
알겠습니다.
이 새끼가 존나 빠져가지고, 이 새끼가.
아,
쳐돌았나, 씨.
아.
야, 대범아.
병장님 너무
나랑 나이도 동갑이고 짬도 이틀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지?
아시니까 다행입니다.
그래, 아무튼 나 때문에 고생 많았고 나 갈게. 고생했다, 나 때문에 진짜로. 어.
에, 들어가십시오.
어, 그래. 아유, 저 똥개 새끼 끝까지 병신 같네. 아유, 진짜로. <laughs> 어우, 잘 쓸게, 똥개 새끼야.
어? 어? 아, 내 카드. 아, 개쓰레기 깡패 새끼 진짜, 씨.
어! 똥개!
아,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지금 나한테 반말한 거니? 야, 이 새끼야. 야, 그리고 올 때 임마 멍멍하면서 내 발로 기어와야지, 이 새끼가. 까먹었나, 이 새끼가 지금.
야, 제대한 지가 언젠데. 그리고 우리 동갑이잖아, 이 새끼야. 아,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내가 지금 씨발 어떤 일 하는지 알아, 이 새끼야?
무슨 일 한데.
내가 지금 우리 조직에서 임마 존나 커가지고 거의 지금 보스까지 올라간 사람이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진짜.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야, 너는 뭐하고 사냐?
아이, 나 그냥 사법고시 공부하고 있어.
<laughs> 사법고시! 네가 너 같은 씨발 돌대가리가. 야, 돈 좀 줘봐, 돈 좀.
야, 무슨 돈을 달라 그래.
아, 돈 말고? 그럼 좀 씨발 뒤져서 카드를 가져가면 되지, 씨발.
아, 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봐, 나봐, 나봐.
야, 하지 말라고.
아, 나봐, 나봐, 어딨어, 씨.
야, 야, 뭐해. 아씨, 하지마, 하지마.
아우, 아, 아이고!
하지마.
어, 그 돈 안 쓸게. 카드 쓸게.
아, 야, 야, 가지마. 하지마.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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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이 새끼.
하지, 하지마.
나, 나라고, 이 새끼야.
아!
어디 고쳐보면 손대, 이 족같은 새끼가, 씨발. 야, 잘 쓸게. 어! 야! 똥개 새끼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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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야, 왜 씨발 내 발로 안 겨우냐, 이 새끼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에휴, 씨발, 꼴에 또 자존심 있어가지고. 야, 뭐 사법고시는 붙었냐?
떨어졌어.
<laughs> 네가 그런 그렇지, 이 새끼야. 뭐 씨발 너 같은 대가리는 무슨 사법고시야, 이 새끼야. 야, 너는 뭐 씨발 싸움도 좆도 못해, 대가리도 나빠, 뭐 할 줄 아는 게 뭐 좆도 없는데. 야, 그래도 내가 좀 뭐 챙겨줄게. 야, 내 밑에서 일해라. 내가 최저시급은 챙겨줄게. 어? 대신 내가 부를 때마다 내 발로 기어와야 돼. 지금 연습 한번 해볼까 한번? 야, 빨리 와서 기어와. 야, 멍멍! 멍멍! 야, 멍멍하면 최저시급 준다니까 빨리! 멍멍! 멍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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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존나게 반갑네, 이 새끼 이거.
야, 나는 존나 안 반가운데 어떡하지? 어?
오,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뭐 갑자기 씨발 도발을 해. 뭐 요즘 뭐, 뭐, 뭐 태권도 해? 뭐 씨발 뭐, 뭐 자신감 뭐 넘쳐? 뭐 정장 있더니? 야, 이 새끼 옛날 생각 못하네?
입이 싸구려인 거 여전하네. 어? 아이고, 어떻게 나이를 이렇게 처먹고도 아직도 이렇게 양아치 같냐? 어? 야, 너는 뭐 여기서 뭐 하냐? 어, 여기 주차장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너 조직 보스까지 올라갔다며. 여기서 뭐 해?
야, 이 새끼야. 여기가 다 내 나발이야, 이 새끼야. 잠깐 그냥 바람 쐬러 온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짜증나. 야, 그래, 뭐 조직 생활 한다 그랬는데 뭐 네가 있는 조직이 어디냐? 어?
너 뭐 신영웅파라고 아냐, 임마? 아유.
아, 네가 신용파에 있었어? 야, 그 조직 지금 시끄러울 텐데. 어? 경찰들이 니네 간부 검거하고 지금 난리 났을 텐데 거의 지금 조직 해체 수준 아닌가? 어? 다 잡혀 들어가는데 너는 멀쩡하네? 어?
야, 이 족밥 새끼야. 니가 뭘 하냐, 이 새끼야. 야, 그리고 잡혀가는 것들은 그 밑에 족밥들이나 잡혀가지만 나는 안 잡혀가요.
어, 그러셔? 안 잡혀가? 야, 근데 내가 조사를 좀 해봤는데 니네 조직, 니네 조직 간부 명단 내가 싹 다 조사해봤거든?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네 이름이 없던데. 너 뭐 이름 개명했냐? 너 뭐하는 새끼야? 너 그냥 양아치 새끼 아니야? 어?
뭐 양아치 새끼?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가.
아씨. <laughs>
야, 이 똥개 새끼야. 고참한테 씨발 할 말 있고 안 할 말 있지, 이 새끼가. 쳐돌았나, 미친 새끼가. 너 뭐 되냐, 뭐 돼, 임마, 이 새끼야?
어, 나 좀 되는데?
뭔데, 임마?
나 사법고시도 되고 검사도 되고 뭐 이 정도면 좀 된 거 아닌가? 어?
이 새끼가 구라치고 있네. 어디서 구라를 쳐, 이 새끼야. 아니, 뭐, 씨발, 짝퉁 정장에다가, 어? 뭐 이상한 대포차 끌고 와서, 씨발, 가오를 잡고 앉아있어, 이 새끼가. 야, 나한테는 안 통해, 이 새끼야.
어, 검사님,
예. 아, 예, 예, 수사관님. 예.
신영파 주요 용의자한테 지금 검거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빨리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그 오랜만에 군대 고참을 만나서 예, 수사관님 먼저 가 계시면 금방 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씨발, 뭐야, 뭐야.
<laughs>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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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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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진짜 검사된 거야?
아이 새끼야, 내가 검사 됐다고 했잖아, 이 새끼야. 어? 뭐 너는 뻥만 듣고 살아? 어? 야, 방금 들었지? 우리 수사관님이 유력 용의자들이 다 검거됐다는데 너는 왜 멀쩡히 있냐? 야, 니네 조직에서 너를 족밥으로 보는 것 같은데? 아니면 너 조직원 맞아? 너 그냥 동네 양아치 아니야?
야, 이 새끼야. 나는 임마, 우리 조직의 비밀병기야, 이 새끼야.
비밀병기! 아우, 잘 됐네, 잘 됐어. 씨발, 실적 하나 올리겠네. 야, 안 그래도 니네 조직에 대한 영장은 미리 받아놨고 니네 조직이 지금 일대 소탕 중인데 영장도 있으니까 어 바로 체포해줄게 그러면. 어, 비밀병기 잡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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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대박, 대박, 대박. 아, 나 사실 그냥 여기 주차 요원이야, 주차 요원. 나 그, 나 비밀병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밀병기라며 이 새끼야.
아, 아니야. 나 그냥 주차하는 알, 알바생이야.
어?
나, 나, 아, 아니야.
야, 이 양아치 새끼야. 어, 그래, 네가 똥개 똥개 그랬는데 똥개한테 한번 제대로 물려봐야지 이 새끼야.
아, 아, 그게 아니고, 대범아.
어? 존나 세게 물어줄게. 너 옛날 군대 있을 때부터 양아치짓 존나 했지. 남의 카드 훔쳤어. 남의 카드 훔쳐 쓰고 가혹행위 존나게 하고 족같이 살았잖아. 너 분명히 제대하고 나서도 존나 족같이 살았을 거야. 아마 내가 조사하면 족같은 범죄 내역 존나 나올 거야. 어? 너 내가 조사해서 백 퍼센트 검거시킬 자신 있어. 따라와 이 새끼야. 조사해보자.
아, 아, 그게 아니고, 대범아. 아, 대범아.
따라와 이 양아치 새끼야.
대범아.
너는 구속시킬 자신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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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따라와.
미안, 미안, 미안.